안녕하세요, 퀵입니다.
네, 이거 그 뭐 경비실에다가 맡겨달래요.
홍은주님 거요. 경비실에 맡기, 경비실에요?
경비실에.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수님 거요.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찬대디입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비수기를 극복하는 방법, 뭐 첫 번째 영상에서 뭐 카카오퀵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죠. 동네콜, 뭐 약국이라든가 핸드폰 가게 이렇게 다, 다룬 적이 있는데요. 어떻게 이제 뭐 비수기들은 잘 극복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 영상에 이어지는 영상인데, 이제 비피크 시간에 이제 반나절 오더를 활용하는 게 과연 이제 얼마나 도움이 될까, 뭐 이거에 대한 이제 결론적인 영상일 것 같아요. 어, 나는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뭐 이 정도가 벌리더라. 뭐 그 정도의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음, 먼저 카카오퀵의 반나절 오더가 무언지 이제 뭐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얘기를 드리자면, 어, 픽업을 한 후에 네 시간 안에 이제 배송을 끝내면 되는 콜을 말하는 겁니다. 보통 일반 오더들은 픽업 후에 한 시간 정도 아니면 거리에 따라서 한 시간 반 정도 이제 시간을 주는데, 반나절 오더는 이제 배송료가 적은 대신에 시간이 이제 넉넉한 편이라고 이제 할 수 있어요. 어, 배민커넥트나 뭐 쿠팡이츠 등 이제 주문이 많이 몰리는 뭐 점심시간 그리고 이제 저녁 식사 시간 사이를 보통 이제 비피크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보통들 쉬면서 식, 어, 뭐 식사도 하고 다른 볼일도 보시고 하시는데, 최근 들어서는 주문은 줄고 뭐 배달 기사들도 줄긴 했지만 뭐 주문이 줄어든 만큼 줄진 않았죠. 예, 피크 시간에 수입이 딱히 좋지도 않고 뭐 그래서 일을 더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다고 해요. 어, 그런데 그렇게 일을 해도 단가는 시원찮고 뭐 콜은 적고 뭐 길에서 더운데 그냥 시간 낭비만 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생기게 돼요. 다들 아시다시피 뭐 저희가 대기한다고 돈이 나오는 그런 직업이 아니고 콜을 타야 돈이 생기는데, 길에서 이제 멍하니 대기할 수는 없으니까 대부분 기사님들이 쿠팡이츠, 배민커넥트 둘 다 켜놓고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이제 콜사 시간은 분명히 있을 것이고, 뭐 뜨는 시간 생기고 뭐 콜을 주는 대로 다 타시는 분들도 있지만 본인 기준 뭐 반경이 있으시고 뭐 조대 가게라든가 블랙리스트 콜을 걸러서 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시간 대비 효율을 좀 중요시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여기에 카카오퀵 앱도 같이 켜고 반나절 오더가 이제 아래쪽에 뜨거든요. 그러면 이제 동네에서 동네 가는 반나절 오더 중에 뭐 오 분, 십 분 정도 지나면 콜 안 잡히면 바로 이제 천 원, 이천 원, 몇천 원씩 할증이 돼요. 그럼 그거 다 잡으세요.
보통 픽업 시간을 뭐 삼십 분 정도 주기 때문에 배달하던 거 다 마치고 가도 충분하고요. 픽업하고 나서는 뭐 네 시간 안에만 가져다 주면 되기 때문에 배민이나 쿠팡콜을 치면서 뭐 그 근처 갔을 때 주시면 돼요. 이건 단, 이제 뭐 단건 배달인 배민이나 쿠팡이츠를 배달하다가 중간에 주시는 거는 안 될 것 같고요. 이게 위반 사유이기도 하고 보통 꼭 그런 콜이 꼭 고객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돌아온다고 항의해서 꼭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음식 배달은 어, 먼저 마치고 나서 반나절 오더를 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하고, 이 반나절 오더를 왜 굳이 묶어서 잡고까지 그리고 거기에 음식 배달도 같이 해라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 개를 묶어서 배달하는 일반 대행도 배달료를 사천 원대를 받는데 콜도 없는 단건 배달을 삼천 원대에 가는 일이 요새 이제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같은 시간 일을 해도 덜 힘들게 더 많이 벌면 이제 효-, 효율이 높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같은 시간 뭐 덜 힘들게 이제 단건 탔더니 최저시급이야. 용돈벌이나 뭐 여자친구 선물 사주려고 하는 친구들이나 뭐 비상금 정도 챙기려고 투잡하는 사람들이야 뭐 상관이 없지만, 뭐 서울에 집 있으면 뭐 사업하면 뭐 대출이자만 수백만 원에 뭐 애 학원비는 백만 원에 뭐 숨만 쉬고 가만히 있어도 대출이자에 학원비에 뭐 사무실 월세에 몇백만 원이 나가잖아요. 월 몇백만 원만 있어도 살 수 있는 사람이랑은 달라야 돼요. 그러니까 똑같은 시간이 주어졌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시급 높게 뭐 활용을 해가지고 돈을 더 벌어서, 어, 불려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저는 대행보다도 더 느린 단건 배달로 돼버린, 어, 요 배민 쿠팡 이거를 뭐 버리지는 못하겠지만 그 시간을 단건 배달에 피해를 주지는 않으면서, 어, 서브 수입으로는 힘들지도 않고 나름 쏠쏠한 카카오퀵 반나절 오더를 추천해 드립니다. 보통 반나절 오더가 많이 뜨는 곳이 뭐 약국들, 뭐 비대면 진료나 코로나 약 등 뭐 이런 거 배송해 주는 거랑 핸드폰 가게에서 고객한테 또는 뭐 다른 핸드폰 가게로 가는 거, 번개장터 물건 뭐 보내주는 거, 또 하이마트에서 고객한테 또 다른 하이마트로 보내는 거, 뭐 이런 게 많이 뜨고요. 어, 그 외에도 뭐 급송 오더를 제외하고는 한 시간 반 정도는 되기 때문에 뭐 동네 콜이면 솔직히 잡으셔도 무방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 달만 해보면 거의 픽업지는 나오는 곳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음식점들처럼 뭐 사무실들, 약국들 거의 정해져 있어서 조금 해보면 고르는 게 아주 어려-, 어렵지는 않습니다. 가장 힘든 곳에서 가장 위험한 일을 하는 배달 배송기사가 왜 돈을 적게 벌어야 됩니까? 운동 삼아 배달하고 용돈 벌기? 이런 회사가 개수작 부리는 거 <laughs> 이제 안 된다는 거 보여줘야죠. 이제 배달 배송기사가 없으면 배민이고 쿠팡이고 퀵이고 그들의 사업 자체가 뭐 존재하지도 못하는데, 아, 장거리 다 까줍시다. 그러면서 용돈벌이로 운동 삼아 하는 사람들만 가지고 회사 운영이 안 된다는 거 보여줘야만, 그래야 비나 눈 오면 뭐 돈 몇천 원 더 준다고 전화해서는 막 가달라고 구걸하듯이 평상시에도 제대로 된 단가를 주던지 이배차로 바꾸던지 하겠죠.
네, 말이 또 길어졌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칠월에 이렇게 비피크 시간에만 뭐 네 건, 뭐 세 건, 뭐 두 건, 뭐 이런 식으로 평일에만 했죠. 그러니까 주말에도 한 건 한 게 있네요. 이게 뭐, 뭐가 이것도 약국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이게 뭐 이런 것들 타면서 뭐 보니까 이렇게 삼십구만 칠천구백오십 원, 사십만 원 정도 했어요. 비피크 시간에 이렇게 몇 건씩 엮어서 타면서 몇십만 원을 벌고, 그리고 카카오가 어, 계정이 다르면, 이게 폰이 틀리면, 번호가 틀리면 카카오 계정이 달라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폰은 또 가입이 돼요. 그래서 이게 앱을 두 개 킬 수가 있어서 저는 이쪽 핸드폰, 지금 찍고 있는 이 핸드폰으로 한 수입에도 한 십만 원 정도가 있거든요. 이 폰을 썼을 때 거기에 있고, 이게 하나가 급송이 뜨면 또 안 보이니까 다른 콜로 해서 또 뜨는 거예요. 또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두 개의 폰에서 오십만 원 정도 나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반나절 오더를 활용해서 다른 것도 그냥 급송 오더가 아닌 다른 오더도 묶고 뭐 배민 쿠팡도 묶고 이렇게 했을 때, 음, 시간을 적절히 활용하면 제 생각에는 이게 수입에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지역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요새 코로나 때문에 또 이제 비대면 예약 같은 것도 은근히 많기 때문에, 음, 그리고 또 이제 급하게 그걸 막 이, 삼천 원대에도 낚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조금 기다려준다면 보통 사천 원, 오천 원, 뭐 조금 멀다고 해서 음식 배달로 가는 거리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밖에 막 우리 막 오, 육천 원에 가는 거리인데 여기 얘네 막 팔천 원, 구천 원까지 올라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잘 골라서 가시면, 어, 도움이 될 테니까. 팔월에도 시작하고도 제가 보면 이렇게 두 건, 두 건씩 하고 있죠. 이렇게 네 건씩. 이렇게 돈이 되기 때문에, 음, 한번 해보시라. 이게 도움이 될 테니까 서브로라도 갖고 계시면서 조금씩 해보면 익혀지면 음식보다 훨씬 더, 어, 동네 콜은 쉬워요. 그리고 또 돈 욕심이 나시면 조금 더 멀리 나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단가가 하도 싸다고들 하는데 내가 그걸로 골라서 잡으면 솔직히 뭐 그렇게 아주 나쁘지는 않다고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거에만 뭐 온리 요 카카오퀵 이렇게 매달리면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 이거 못하죠. 근데 이걸 섞어서 서브로 같이 묶어서 한다는 전제 하에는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말이 길어졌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이제 뭐 좀 퀵을 좀 오래 뛰어본 영상이라든가 이제 이거를 제가 계속 한다고 말씀드리고 해서 못했는데 그런 이제 뭐 전업, 전업 형식으로 했을 때 배민 하루 종일, 뭐 쿠팡 하루 종일, 뭐 퀵 하루 종일 이런 걸 해보면서 또 이거 시간 났고 지역별로도 한번 맞으면 제가 가봐서 그쪽도 해보는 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